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제법 올랐는데요. 서울이 오늘 22.9도까지 올라서 보통 이맘때의 기온을 7도 이상 웃돌았고요. 그 외에 전국 대부분 지역이 20도 내외까지 올라가면서 포근한 날이 이어졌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해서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포근한 날이 예상돼 활동하기 무난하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북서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내려와서 낮에는 기온이 많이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내일 한낮에 서울이 14도로 오늘보다 9도 정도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그 밖에 강릉이 18도, 광주와 대구가 16도에 머물면서 오늘보다 서늘하겠는데요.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리겠습니다. 옷차림 든든히 하시길 바랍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